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잘 지내셨죠?
네, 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네. 처음 제보하신 건가요?
아니요, 이전에 제가 제보를 한번 했었어요.
네네. 네. 그,
근데 그때는 방송이 안 됐을 때라,
아, 제보냈는데 방송이 안 됐어요?
네.
어, 탈락하신 건가요?
네?
그, 안 뽑힌 건가요, 제보에?
아, 아니요, 그건 아니고, 시원님이 방송을 키셔가지고, 그냥 사연 제보 그냥 받으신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그냥만.
<laughs> 네.
어, 그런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내용이었어요?
아, 그때 그냥 어떤 현상이 일어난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아, 노잼이었구나.
음. 아, 아, 어, 네.
아, 네. 아, 아, 노잼이어서, 노잼이어서 그랬구나.
<laughs>
아, 그렇군요. 아니, 근데 이제, 어, 닉네임 얘기하실 수 있나요? 아니면 그냥 넘어갈까요?
어, 상관없어요, 저는.
그래요? 어, 닉네임이 뭐예요?
네. 그냥 유민이 할게요.
아, 유민이.
<laughs> 네.
어, 어. 자, 그러면은 이거 지금 사연 듣기 전에 대충 어떤 내용인지 저희가 알아야 되는데,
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났었는데 예전에는 제가 그 이유를 모른 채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어요.
음, 네네.
근데 최근에 그 현상이 일어났던 이유를 알게 돼가지고 어느 정도 제 얘기가 좀 만들어지더라고요.
네네네.
<laughs>
어, 그, 이것도 혹시 그 사연, 그 현상에 대한 이야기니까 노잼이 <laughs> 아닐까요?
아, 아니요. 근데 그때 방송에서 어, 이거 정리만 되면 괜찮겠는데?
네.
라고 말씀을 하셨었어요.
아, 그, 그렇구나. 어, 어. 어. 아무튼 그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천천히 떨지 마시고 바로 시작해 주시면 돼요.
네.
마이크 꺼집니다.
이제 제 얘기는 스물한 살 때 제가 친한 친구를 잃고 또 그 비슷한 시기에 저희 증조 할머니께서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이십 대 중반쯤부터 그 죽은 친구와 그 돌아가신 할머니가 꿈에 몇 번 보였고, 그리고 나서 예지몽이라는 거를 꾸기를 시작했어요, 제가. 근데 몇 번은 그런 꿈을 꾸고 나니까 나는 교회도 다녔었고 또 우리 외갓집이 기독교 집안인데 내가 왜 예지몽을 꾸지? 하면서 계속 잊혀지지가 않고 자연스럽게 무속적으로 관심이 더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또 마침 친구들이 호기심으로 점집을 다녀왔던 얘기를 여기저기 했었고 계속 듣다 보니까 나도 가볼까? 하는 생각에 점집을 다녀보게 됐는데요. 그때 당시 한 세 군데 정도 갔던 것 같아요. 근데 내용이 다 비슷했어요. 뭐 촉이 좋고 신기가 있고 그리고 뭐 꿈도 잘 맞고 대충 이런 내용들이었는데 딱 한 곳에서 특정한 나이를 딱 집어내시면서 아휴, 넌 그 나이 되면 방우 잡겠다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관심이 생겨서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소리를 직접 듣다 보니까 이제 믿어지기는커녕 불신만 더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다녀보진 않았고 다시 생각 안 하고 평소처럼 살아가게 됐죠. 그러다가 저는 자연스럽게 보살님이 말씀하셨던 나이에 결혼을 하게 됐고 이제 아이를 낳게 된 후부터 뭐 심각하다면 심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저희 아이가 태어나고 한 세 살 정도까지 일어났던 것 같아요. 처음 시작은 돌이 되기 전 평소처럼 잠을 자는데 이상한 소리에 제가 눈을 떴어요. 그 소리는 시원님 녹음기에서 들리는 소리, 저희가 바로 들으면 알지 못하잖아요. 이제 그런 것처럼 뭔가를 말하는 소리였지만 발음이 정확하지 않은 그런 소리였어요. 저는 그 소리에 눈을 떴고 순간 제 모습에 너무 놀라서 소리도 못 지르고 벌떡 일어났죠. 아이가 제 오른쪽에서 자고 있었는데 제 왼팔이 아기 쪽으로 뻗어 있으면서 제 손목이 얼굴을 향해 꺾여 있었고 제 검지 손가락만 아기 눈 위에 떠 있었어요. 그 눈을 찌르려고 하는 삿대질 하듯이 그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눈을 뜨자마자 제 팔을 먼저 잡고 일어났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찔렀나? 안 찔렀겠지? 내가 뭘 한 거지? 근데 잘 자고 있네? 찌른 것 같진 않은데 찔렀으면 울었겠지? 아, 대체 이게 뭐야 하면서 제 모습이 너무 섬뜩하고 잠을 더 이상 이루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날은. 그러다 또 어느 날 아이를 먼저 재우고 혼자 거실에서 티비를 보게 됐어요. 갑자기 아이가 자고 있는 방에서 뭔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이불 위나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아니었고 단번에 어디에 떨어졌는지 알 수 있는 소리였어요. 그때 당시 아이 베개는 메밀 베개라고 하는 거였는데요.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리가 나는 베개였는데 사실 그때 제가 그 소리를 듣고 잠시 움직이지 못했어요. 무섭기보다 이미 어디에 떨어졌는지 알고 있었기에 그냥 믿을 수가 없었어요. 아, 설마. 아, 설마. 그래도 확인은 해야 하니까 방으로 갔죠. 근데 정말 물건 하나가 아이 머리 옆으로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물건이 밑면이 넓고 큰 아이의 대용량 크림통이었어요. 바디로션. 절대로 건들지 않으면 떨어질 수가 없는 자리였고 또 그런 크기였고 그런 무게였어요. 저는 그 자리에 서서 물건을 다시 올려놓고 아이를 또 살폈고 맞았으면 어른도 아픈 물건이었지만 그래도 깨지 않았고 울지 않았기에 계속 보고 있다가 이런 말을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해야 될 것 같았어요. 해코지하지 마세요. 해코지하지 마세요.
제발 해코지하지 마세요. 이렇게 조용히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은 어느 날 눈을 뜨기 전 아침이었는데 아이의 노랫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그 소리를 듣고 아침부터 뭐가 저렇게 기분이 좋을까? 오늘도 나보다 먼저 일어났네? 생각하는 순간 바로 제 옆에서
아, 노래 잘한다. 노래 너무 잘하네. 아, 너무, 너무 노래 잘한다.
이 소리를 두세 번 반복을 하더라고요. 또 놀라서 눈을 떴는데 정말 아이는 실제로 빙글빙글 돌면서 노래를 하고 있었고 제 옆엔 아무도 없었어요. 혹시 애 아빠가 있나? 그래서 거실로 나갔지만 당연히 없을 시간이었고 정말 아이와 저밖에 없었어요. 저는 바로 애한테 달려가서 땡땡아, 노래 왜 부르고 있어? 누구한테 불러주는 거야? 했더니 그냥 아이는 천진난만하게 저를 보면서 어? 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그때 정신을 다시 차렸죠. 아, 내가 애 데리고 뭐 하는 거야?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집은 아이가 태어나면서 이사를 한 곳이고 살면서 뭐 현관 센서가 켜지거나 하는 일은 허다했고요. 이불을 누군가가 확실하게 지그시 밟는 느낌. 또 아이가 갑자기 밤에 일어나서 구석 쪽을 가리키고 운 적도 많았고요. 이제 저는 그럴 때마다 무섭다 하기보다 더 침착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똑같은 말을 계속 되풀이했어요. 해코지하지 마세요. 해코지하지 마세요. 저는 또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이제 아이를 키우고 살아갔고 그러다 보니까 또 잊고 살게 되고 그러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바쁘게 살다 보니까 애한테 해코지라고 생각하는 일들은 어? 이제 그런 일이 안 일어나네? 생각이 문득문득 들 정도로 크게 기억할 수 있는 일들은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제가 속한 환경이 많이 변했고 제 생활 패턴도 많이 변하고 이런저런 변화 때문에 큰 스트레스가 쌓이는 시기가 있었어요. 몸무게가 비정상적으로 쑥 빠질 정도의 극도의 스트레스? 뭐 간만에 지인이 점심 먹으러 왔다가 제 몰골을 보고 이제 밥을 못 먹고 그냥 갈 정도로 힘든 시기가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일에 대한 스트레스, 권태기가 너무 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일을 그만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다시는 이 일을 하지 않겠다. 그냥 생각하고 작은 물건 하나까지 처분한 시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로 예전 현상과 비슷한 일들이 또 생기기 시작했어요. 기억나는 건 남자아이와 여자아이가 대화를 나누는 소리, 적막이 흐르는 한밤중에 잔치집처럼 시끌벅적 소리가 났고 또 누군가가 제 침대 머리맡에서 쑥 나타나서 제 얼굴을 쓰다듬고 간 적도 있었고, 차 사고가 나는 꿈을 꿨는데 실제로 그날 똑같이 사고가 났었고, 이제 뭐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그때부터 또 제가 다시 의문을 갖기 시작했죠. 아, 왜 안 그러다가 다시 이런 일이 생기지? 이제 원래 여자들이 촉이 좋다고 하잖아요. 근데 유난히 이제 제 촉이 좀 다른 분들보다 아, 조금 뛰어나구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뭐 이랬을 것 같아, 저랬을 것 같아. 뭐 그냥 심증이잖아요, 사실. 근데 그게 다 맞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사실 인지를 하고 살지는 않아요. 예를 들면 뭐 꿈에서 오랫동안 못 본 사람을 봤는데 실제로 길을 가다가 우연히 만난다든지 아니면 전화가 온다든지 하는 일이 생겨야 아, 그게 예지몽이었구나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올해 세 번 정도 이제 무당 선생님을 찾아간 적이 있었어요. 신기하게 이번에도 세 분 다 말씀이 다 똑같으시더라고요. 신줄 집안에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놓지 말아라. 그게 아니면 무속인의 길을 가야 한다. 제 직업으로 인해서 누르고 있는 상태다. 사실 저는 제 그런 일들이 궁금해서 간 게 아니고 요즘에 사는 게 힘들고 어찌 해야 하나 하는 마음으로 찾아간 거였는데 이렇게 힘든 이유가 따로 있었더라고요. 제가 결혼한 시기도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나이에 결혼을 했고 그 이후에 현상들이 벌어졌고 또 그 이후에 제 일을 시작하고 난 후에 그런 현상들이 잠잠해진 것도 사실이고 정말 믿거나 말거나 제가 일을 하고 있을 때랑 안 하고 있을 때랑 그때마다 현상들이 차이가 너무 크니까 이제 따지고 보면 아직 진행형이긴 한 것 같아요. 또 사람 일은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요. 또 이게 심적으로 많은 부분들이 작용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일은 하고 있지만 제가 좀 딱 지금 그런 안 좋은 시기여서 지금도 사실 작게 작게 느껴지는 일들은 일어나긴 하죠. 근데 크게 해코지를 당한다거나 하는 일은 없으니까 그냥 받아들이고 살지만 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무시하면서 지내고는 있어요. 지금은 제가 인연이 된 무당 선생님 말씀을 듣고 지금처럼 이렇게 살아야 한다면 조금 더 편한 길을 가기를 빌면서 살기로 했습니다. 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 제 사사로운 얘기가, 얘기를 하게 됐는데요. 저한테는 뭐랄까, 음, 저만의 얘기가 만들어지기도 했고 또 나름 진지한 얘기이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흥미롭고 또 신기하기도 해서 이렇게 얘기를 풀게 됐는데요. 뭐 지루하지 않으셨는지 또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네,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어, 잘하셨어요. 아니, 근데 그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 어떤 직업을 가지고 계시느냐라는 게 있는데 혹시 그 건달이세요?
네. 어, 입으로만 건달이고요.
네네.
뷰티업 쪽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뷰티업 쪽으로.
네.
어, 아니, 근데 지금 현재도 이뤄지고 지금 진행형이잖아요, 아이엔지.
네네네. 아, 근데 제가 조금 걱정이고, 저희 선생님도 걱정이신 게, 제가 그 무속적으로 너무 거부감이 없다는 게 지금 걱정이에요.
네. 음, 무속적으로 걱정이 없구나.
예. 거부감이 전혀 일도 없어가지고, 그 제가 지금 마음을 못 잡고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하고요.
음, 음. 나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지금 하는 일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네. 아, 진짜로.
음, 네.
왜냐면 이게 이제 또 힘들어.
네.
진짜로.
그렇겠죠.
아니, 그걸 떠나서 진짜 심적으로 엄청 힘들어요.
음,
이제 다른 삶을 사는 거야. 나의 삶도 있지만은 남을 위한 삶을 또, 또 같이 살아야 되잖아요.
네. 음, 네.
예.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지금 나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게 제일 좋은 행복이지. 뭐 말로는 무속인 분들이 뭐 남을 위해서 산다고는 하지만은 또 어찌 보면 금전이 오가는 그 또 직업이잖아요. 또 어떻게 따지고 보면.
네.
어, 그럼 또 장사도 해야 되고 이 사람을 위해야 되고 이 두 가지가 사실상 힘들다고.
제 아들한테까지 지금 영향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조금 그런 게 문제가 좀 크죠.
아, 항상 그 그게 문제죠. 근데 이제 그거는 아직 모르는 거니까.
네, 그렇죠.
네.
네.
어, 사- 항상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도 뭐 좋은 선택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laughs>
음, 어, 나중에 가서는 뭐 갑자기 안녕하세요. 저 예전에 유민이로 이렇게 사연 신청했던 별빛 선녀예요. 막 이러면 안 되니
별, 별빛,
그런 일이 없었으면 해요. <laughs> 별빛.
별빛밖에 없었나요?
어, 아니, 아니, 그냥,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어? 그런 거 말고 많은 분들이 그쪽 길로 가면서 항상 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 이분들 고생 많이 하세요, 진짜로.
네. 그렇죠. 아, 제가 마음을 좀 빨리 잡아야 되는데, 네.
음, 음, 네, 마음을 빨리 잡고 그냥 예.
좀 걱정입니다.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이렇게 또 사연 제보해 주셔서 감사하고 말씀을 조리 있게 잘하시네요.
네.
그때는 얼마나 노잼이었으면 그때는 왜 그렇게 얘기했지?
아, 저, 저 진짜 하나, 하나도 틀린 거 없이 똑같이 얘기했거든요.
어, 지금 정리 잘했는데. 음. <laughs> 그래요? 그때 내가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았나? 여기서 이제 이제 반전이 일어나면 더 레전드긴 한데 저는 그걸 원하지 않습니다.
네.
네.
어, 별빛 소녀 돼야 되나요, <laughs> 먼저?
<laughs> 내가 사실 별빛 선녀다 하면서.